서울교통공사가 열다섯 개 분야에서 총 신입사원 팔백이십 명을 공개 채용합니다. 분야별로 사무 백칠십사 명, 승무 이백칠 명, 차량 백육십칠 명, 전기 스물여덟 명, 정보통신 스물여덟 명, 궤도 마흔한 명, 신호 서른여덟 명, 기계 서른아홉 명, 전자 열네 명, 토목 열아홉 명, 건축 서른한 명, 승강장 안전문 스물세 명, 지하철 보안 여섯 명, 보건관리 세 명, 청원경찰 두 명입니다. 청원경찰과 기능인재를 제외한 모든 합격자는 채용형 인턴으로 선발해 삼 개월간 인턴 근무 후 평가를 거쳐 정규직원으로 임용할 계획입니다. 입사지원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 일 오전 열 시부터 일월 십구 일 오후 여섯 시까지 공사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접수합니다. 채용 절차는 서류 전형, 필기시험, 인성검사, 면접시험 순으로 진행되며 필기시험 장소 등 구체적인 사항은 이월 이일 공사 홈페이지에 공지될 예정입니다. 서울교통공사는 대내외 경영환경이 어려운 상황임에도 양질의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고 시민 안전을 위한 필수 인력을 확보하기 위해 지방공기업 중 최대 규모 공채를 실시한다며 임금 협약에서 노사가 합의한 약속을 충실히 이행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밝혔습니다.